우리 존경하는 김도읍 위원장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거 검토도 안 해봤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는데요. 지금 맞죠? 그러니까 공수처에 의해서 이 사안과 관련해서 그 수사 대상들이시잖아요.
네.
그런데 지금 국회 보고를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게 문제가 좀 있는 것 아닌가요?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사안과 관련해서는 그 우리 저 감사원장님 또 사무총장님 다 피의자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이와 관련해서 김도읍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수사 대상이라서 수사에서 확인돼야 될 문제인데 여기서 일방적으로 본인들에게 유리한 사항만 얘기할 수 있도록 하는 건 적절치 않고 이해충돌 방지법에서도 이게 저촉되고 위반되는 거 아닙니까? 이 부분과 관련해서
자료 제출 요구하신다면서요.
이 내부에서 이런 걸 검토하셨을 것 같은데 검토했으면 검토해서 어떤 의견을 받았는지 다 법률적으로 담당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아니면 검토도 안 했으면 안 했다고 자료 제출해 주십시오.
아니, 저 박용진 의원님, 자, 자료 제출 요구를 하셨는데 지금 이 부분은 그 문제 제기는 사실상 기관정인들이시고 지금 민주당 위원님들께 질의를 하시니까 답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예, 있을 거예요.
그죠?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
아니 뭐 그건 또 그러니까 주질의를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관련된 검토가 있었는지 또 관련을 내놓으라고 얘기한 거니까 위원장님께서는 그것만 있으면 돼요.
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수사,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우리 국회에서 정리를 해서 이거는 수사재판 관련된 거니까 하지 마십시오 하라고는 할 수 있어도,
예. 아니 그렇진 않죠. 이해충돌부는 자신들의 문제인데요.
아니 그러면 질문을 안 하셔야죠.
아니죠.
자, 장동혁 위원님.
지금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수사 진행 중인 사항입니다. 그렇다면 저는 박용진 의원님의 취지대로라면 의원들이 이 사항에 대해서는 수사 관련자들에 대해서는 질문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
그 질문을 하지 못하도록 위원장님께서 오후에는 그렇게 <laughs> 진행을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원장님, 이게 이제 위원님들께서 질의를 오늘 오후에도 아마 이 부분이 쟁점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렇게 PPT로 잠시 잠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위원님들 이해하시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캡처 해가지고 감사원 입장에서 좀 문제 제기되는 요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것들을 출력을 좀 해가지고 감사원 자료로서 제가 공식적으로 요구를 할게요. 요 관련된 그 결제 화면들 좀 출력을 해서 공이 민주당 국민의힘 공이 시대전환도 마찬가지고요. 좀 배포를 해 주십시오.
예, 예. 자료를 좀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희들이 시각적으로 보면서 질의 답변을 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고요.
예. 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